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셀기릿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오랜만에 초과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노랭이랑 파랭이 시간에 녹음 시간 기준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, 그 다음에 포스뱅크 데이터가 뜨지 않아서 알려드리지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데이터가 다 떴습니다. 바로 확인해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. 저 태어나서 이런 데이터 처음 보는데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공부하시죠. Let's get it! 자, 첫 번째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입니다. 엔에이치에서 진행을 하고요. 내일부터 진행하는 친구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 친구는 벤처 캐피털 기업입니다. 보통 금리가 인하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그러한 기업이죠. 그런데 지금 기업분들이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기라기보다는 이제 인하를 시작하는 그런 타임이다 보니까 타이밍이 나쁘지 않다는 거 우리가 토요일날 공부를 했었습니다. 그렇다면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나 봤더니 일단 경쟁률은 팔백삼십 대 일로 딱 보통이 나왔고 청약기관 건수도 천구백오십오 건으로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공모밴드는 이천팔백 원이 상단이었는데 그런데 삼천사백 원 이상을 써낸 기관들이 매우 많아서 공모가는 삼천사백 원으로 좀 너무 많이 올렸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마도 요즘 공모주가 너무나 뜨겁다 보니까 기관들이 그냥 무조건 한 주라도 더 주세요, 이러한 열풍이 불어오는 게 아니겠는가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기름들이 아시다시피 이런 흐름이 나타나면은 대부분은 이제 공모시장이 거의 고점 쳤구나, 다시 또 슬금슬금 내려가겠구나 라는 것도 같이 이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다음입니다. 자, 의무 확약을 보 <laughs> 이게 잘못된 데이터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좋은 의무 확약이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은 대부분의 기관, 무려 천팔백사십일 건의 기관 수가 십오 일짜리도 아니고 일 개월짜리도 아니고 삼 개월짜리도 아니고 육 개월짜리 청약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 의무 확약이 구십구 퍼센트가 나왔고 이런 데이터는 우리가 이때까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죠. 진짜 대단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혹시나 데이터가 뭐 바뀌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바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이제 데이터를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약일은 내일부터, 상장일은 이십오 일 목요일, 최소 청약 금액은 만 칠천 원, 기관수 예측은 천구백오십오 건에 팔백삼십 대 일, 나쁘지 않고 의무 확약이 구십구 퍼센트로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. 그리고 균등배정 물량은 백만 주라서 한 사람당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며 마지막으로 유통물량 예정치를 보면은 삼십삼 퍼센트로 시가총액이 구백억이기 때문에 삼백억도 채 안 풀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청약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요 친구도 공모가 자체가 낮고 그 다음에 균등배정 수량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면은 한 따따블에 성공을 하더라도 삼만 원 정도의 수익 아니겠습니까? 물론 그것도 큰 금액이겠지만 우리가 작년에 그 받던 그 몇십만 원의 수익, 그것까지는 조금 어렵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당연히 데이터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청약은 해야겠죠. 저 기릿은 당연히 청약하고 결국 내일 청약하는 두 개, 그 다음에 스펙까지 총 세 개 전부 다 청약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 포스뱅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친구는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진행하는 친구인데 벌써 데이터가 떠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하나증권에서 진행하는 친구입니다. 자, 요 친구의 수요예측 결과를 보면은 팔백삼십 대 일, 그 다음에 청약 기관수는 이천백 건으로 이것도 데이터 좋고요. 다만 요 친구도 욕심을 냈습니다. 공모밴드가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이었는데 공모가 만 팔천 원에 확정을 지었습니다. 그만큼 기관들이 만 오천 원 넘게 선했다는 소리가 되겠죠. 그리고 의무 확약을 보면은 육 점 이 퍼센트, 이게 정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까 봤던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는 아주 난리가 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약일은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고요. 상장일은 아직까지 미정. 다만 단점이 이거죠. 공모가가 만 팔천 원. 그런데 균등배정 수량이 십팔만 주면은 그냥 열 주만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하나증권 오십 주 기준으로 우리의 큰 돈인 사십오만 원을 이틀 동안 묶어두겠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많이 아쉽죠? 다만 그거 말고는 데이터가 전부 다 좋기 때문에 기관 수요예측 결과 좋고, 그 다음에 의무 확약 나쁘지 않고 시가총액은 조금 크긴 하지만 그래도 기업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당연히 청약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진행하는 친구니까 참고하시기 바래요. 자, 오늘의 추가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. 결국 내일 청약하는 세 가지 전부 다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. 빠이요!